엄마, 나 왔어.
순이야, 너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몸은 괜찮아? 왜 그래?
엄마, 괜찮아. 그냥 좀 힘들어서 그래.
힘들다니. 미국에서 의사하는 우리 딸이 뭐가 힘들어?
엄마, 사실은.
30년 만에 만난 우리 딸의 모습을 보는 순간 저는 정말 말이 안 나왔어요. 그게 우리 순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이 변해 있었거든요. 30년 전 미국에 갈 때 그 당당하고 예쁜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머리는 반백이 되었고 얼굴은 많이 늙어 보였어요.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옷차림이었어요. 미국에서 의사를 하는 사람이 정말 초라한 모습이었어요. 30년 동안 성공한 의사로 살았다면 이렇게 초라해 보일 리가 없는데 뭔가 이상했어요. 며칠 후에 알게 된 진실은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30년 동안 제가 믿어왔던 모든 것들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 아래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누르셨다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30년 동안 가슴 깊이 숨겨왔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혹시 자식 키우신 어머니들이라면 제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남편과 함께 세 딸을 키웠는데 큰딸 미숙이, 둘째 영숙이, 그리고 막내 순이가 있어요. 큰딸과 둘째는 평범하게 결혼해서 시집가고 손주들 낳아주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나름 효도도 하는 착한 딸들이에요. 그런데 막내 순이만큼은 달랐어요. 어릴 때부터 공부를 정말 잘했거든요. 언니들은 평범했는데 막내만큼은 머리가 비상했어요. 국민학교 때부터 항상 반에서 1등이었고 중학교 가서도 전교 1등, 고등학교 가서도 늘 상위권이었어요. 그때부터 이 아이는 뭔가 다르구나 싶었어요. 순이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의대에 가겠다고 했을 때 우리 집 형편으로는 사실 부담이 컸어요. 하지만 이 아이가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데 안 보내줄 수는 없잖아요. 남편이랑 밤새 의논하고 전세금까지 빼서 대학 등록금을 마련했어요. 의대 들어가서도 순이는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방학 때 집에 오면 항상 의학 관련 책들을 들고 다녔고 실습 이야기도 자주 해줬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우리 막내가 정말 의사가 되는구나 싶어서요. 그런데 의대를 졸업하고 나서 순이가 미국으로 유학을 가겠다고 했어요. 더 공부하고 싶다면서요.
사실 그때도 돈이 많이 들었지만 이왕 의사가 된 거 제대로 해보라고 보내줬어요. 언니들은 조금 서운해했지만 막내니까 더 많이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순이가 미국에 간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가끔 편지도 오고 전화도 왔어요. 미국 병원에서 일하고 있다고, 영어가 어렵지만 열심히 적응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동네 사람들에게 자랑을 했어요. 우리 막내는 미국에서 의사한다고요. 처음에는 몇 달에 한 번씩 연락이 왔는데 시간이 갈수록 연락이 뜸해졌어요. 그래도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미국에서 의사하려면 얼마나 바쁘겠어요. 한국과 시차도 있고 워낙 바쁘니까 연락 못한다고 생각했어요. 동네 사람들 만나면 항상 순이 자랑을 했어요. 시장에서 만나는 아줌마들에게도 교회에서 만나는 권사님들에게도 우리 막내는 미국에서 의사한다고 그랬어요. 다들 부러워하면서 잘 키웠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비록 멀리 있지만 우리 막내가 의사가 되어서 미국에서 성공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것만으로도 정말 뿌듯했어요. 이웃집 아줌마들이 자식 자랑할 때마다 저도 지지 않고 순이 자랑을 했어요. 미국에서 의사하는 딸이 있다고 하면 다들 정말 부러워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더 자랑스러웠고요. 30년 동안 저는 그렇게 순이를 자랑스러워했어요. 비록 연락은 뜸했지만 바쁘니까 그러려니 했고, 대신 마음속으로는 항상 우리 막내가 미국에서 잘 살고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그게 제 삶의 가장 큰 자랑거리였거든요. 그런데 지난달 큰딸 미숙이가 갑자기 전화를 했어요. 평소에는 주말에만 안부 전화를 하는데 갑자기 웬일인가 싶었죠. 전화를 받자마자 미숙이가 조금 흥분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순이가 한국에 온다는 거예요. 30년 만에 말이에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깜짝 놀랐어요. 30년 동안 미국에서만 살던 아이가 갑자기 왜 한국에 온다는 건지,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이 먼저 앞섰어요. 미숙이 말로는 순이가 직접 연락해서 다음 주쯤 한국에 들어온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혼자 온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게 더 이상했어요. 30년 동안 미국에서 살면서 가족도 있을 텐데 왜 혼자 오는 건지, 혹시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생겨서 급하게 오는 건 아닌지 온갖 생각이 다 들었어요. 그날 밤에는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30년 만에 만나는 막내 생각에 가슴이 두근두근했거든요. 어떻게 변했을까? 나이는 많이 먹었을까? 건강은 괜찮을까? 온갖 궁금한 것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다음 날부터는 정말 바빠졌어요. 30년 만에 오는 딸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했거든요. 우선 대청소부터 시작했어요. 순이방은 그동안 창고처럼 쓰고 있었는데 모든 짐을 다 치우고 바닥도 닦고 벽지도 새로 발랐어요. 침구도 새로 사고 커튼도 깨끗한 걸로 바꿨어요. 시장에도 몇 번이나 갔어요. 순이가 어릴 때 좋아하던 음식들을 생각해서 재료를 사왔어요. 갈비찜 해주려고 좋은 갈비도 사고 순이가 좋아하던 나물들도 준비했어요. 미국에서 30년 동안 살았으니까 한국 음식이 그리웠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며칠 후에 둘째 영숙이한테서도 전화가 왔어요. 순이가 자기한테도 연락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영숙이 말이 좀 이상했어요. 순이가 하루만 있다가 간다고 했다는 거예요. 30년 만에 와서 며칠만 있다가 간다니 그게 말이 돼요? 저는 점점 이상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30년 동안 거의 연락도 안 하던 아이가 갑자기 혼자 온다고 하고 하루만 있다가 간다고 하고 뭔가 단순한 방문은 아닌 것 같았어요. 혹시 미국에서 무슨 큰일이라도 생긴 건 아닌가 하는 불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동네 아줌마들한테는 순이가 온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다들 30년 만에 미국에서 딸이 온다니까 부러워하면서 축하해줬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기분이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한지 모르겠었어요. 밤마다 잠자리에 누워서 순이 생각만 했어요. 30년 전 미국 갈 때의 그 어린 모습이 자꾸 떠올랐어요. 그때는 26살의 앳된 얼굴이었는데 이제는 50 중반이 됐겠죠. 많이 변했을 텐데 알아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사실 제일 궁금한 건 왜 갑자기 온다는 건지였어요. 30년 동안 바쁘다고 한 번도 못 왔던 아이가 갑자기 왜 오는 건지, 미국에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했어요. 그래도 딸이 온다는 게 기쁘긴 했어요. 30년 동안 그리워했던 막내를 드디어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설레기도 했고요. 미국에서 의사로 성공한 우리 딸이 어떻게 변했는지, 얼마나 당당해졌는지 보고 싶었어요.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순이가 온다는 날 말이에요. 아침부터 저는 정말 안절부절 못했어요. 몇 번이나 거울을 보면서 옷도 갈아입고 머리도 다시 빗고 그랬어요.
30년 만에 만나는 딸 앞에서 초라하게 보이고 싶지 않았거든요. 점심때쯤 되어서 택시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가슴이 두근두근해서 현관문 쪽을 바라보고 서 있었어요. 문 앞에서 발소리가 들리더니 초인종이 울렸어요. 30년 동안 기다렸던 그 순간이었어요. 문을 열고 나온 사람을 보는 순간 저는 정말 말이 안 나왔어요. 그게 우리 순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이 변해 있었거든요. 30년 전에 미국 갈 때의 그 당당하고 예쁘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머리는 반백이 되어 있었고 얼굴은 많이 늙어 보였어요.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옷차림이었어요. 미국에서 의사를 하는 사람이라면 그럭저럭 괜찮은 옷을 입고 있을 텐데 순이는 정말 초라한 모습이었어요. 옷도 낡아 보이고 가방도 너무 오래된 것 같았어요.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순이의 눈빛이었어요. 예전에는 자신감이 넘치던 아이였는데 이제는 뭔가 움츠러들어 보였어요. 제 눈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자꾸 시선을 피하더라고요. 30년 동안 성공한 의사로 살았다면 이렇게 초라해 보일 리가 없는데. 집 안으로 들어와서도 순이는 계속 어색해했어요. 예전에는 집에 오면 편하게 이것저것 이야기하던 아이였는데 이상하게 말수가 적었어요. 제가 미국 생활 이야기를 물어봐도 대충 대답하고 넘어가려고 하더라고요. 저녁 준비를 하면서도 계속 순이를 관찰했어요. 뭔가 이상했거든요. 미국에서 의사를 하는 사람이라면 여유가 있어야 할 텐데 순이는 왜 이렇게 초조해 보이는 건지. 자꾸 시계를 보고 핸드폰도 들여다보고 그러는 게 정말 이상했어요. 식사하면서도 분위기가 어색했어요. 제가 정성껏 준비한 갈비찜도 별로 맛있게 먹지 않는 것 같았고 계속 딴 생각을 하는 것 같았어요. 30년 만에 먹는 어머니 손맛인데 왜 이렇게 반응이 없는지. 그날 밤에 순이와 오랜만에 이야기를 나누려고 했어요. 미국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병원 일은 어떤지, 결혼은 언제 할 건지 궁금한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그런데 순이는 자꾸 피곤하다고 하면서 일찍 자려고 하더라고요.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순이는 계속 뭔가 숨기는 것 같았어요.
미국 이야기를 하면 어색하게 웃으면서 대충 넘어가려고 하고, 병원 이야기를 하면 아예 딴 이야기로 돌리려고 하고, 정말 이상했어요. 그러던 중에 우연히 순이의 가방을 보게 됐어요. 화장실 가는 길에 거실에 놓여있는 가방이 조금 열려 있더라고요. 별 생각 없이 힐끗 봤는데 그 안에 있는 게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미국에서 의사를 한다는 사람의 가방 안에 있어야 할 건 의학 관련 자료나 그런 것들일 텐데 순이 가방 안에는 전혀 다른 것들이 들어있었어요. 낡은 옷들과 정말 초라한 생필품들. 그리고 뭔가 서류 같은 것들이 보였는데 그게 일반적인 의사가 가지고 다닐 만한 것들은 아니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정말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30년 동안 알고 있던 순이의 모습과 지금 눈앞에 있는 순이의 모습이 너무 달랐거든요. 성공한 의사라면 이렇게 초라할 리가 없고 이렇게 위축되어 보일 리도 없고. 순이가 샤워하러 들어간 사이에 저는 순이 가방을 열어봤어요. 나쁜 줄 알았지만 너무 궁금했거든요. 30년 동안 궁금했던 것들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가방을 열어보는 순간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그 안에는 의사와는 전혀 관련 없는 것들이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서류들을 보니까 제가 30년 동안 믿어왔던 모든 것들이 거짓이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손이 떨려서 서류를 제대로 잡을 수도 없었어요. 순이가 샤워를 마치고 나왔을 때도 저는 그 서류들을 들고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순이는 제 얼굴을 보자마자 깜짝 놀라더라고요. 자기 비밀이 들켰다는 걸 바로 눈치챈 거죠. 그때 순이가 무릎을 꿇고 앉으면서 모든 걸 고백했어요. 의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30년 동안 거짓말했다는 거예요. 미국 가서 의대 레지던트 과정에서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는 온갖 일을 다 했다는 거예요. 식당에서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고 공장에서도 일하고. 정말 듣고 있으니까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화가 난 건 30년 동안 저를 속였다는 거였어요. 30년이에요. 30년. 제가 얼마나 자랑스러워했는지, 얼마나 뿌듯해했는지 순이는 알기나 했을까요? 동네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큰 소리 쳤는지. 그 순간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왔어요. 30년 동안 시장에서 만나는 아줌마들에게, 교회에서 만나는 권사님들에게, 동네 어르신들에게 얼마나 자랑했는지 몰라요. 우리 막내는 미국에서 의사한다고 성공했다고 얼마나 똑똑한지 모른다고.
이제 그 사람들 얼굴을 어떻게 보죠? 30년 동안 거짓말로 자랑한 게 얼마나 부끄러운지. 정말 땅에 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나 싶었어요. 순이는 계속 울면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몇 년만 더 있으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점점 더 어려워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마 실패했다는 말을 못하겠어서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30년이 흘러버렸다고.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30년 동안 한 번도 집에 안 온 이유가 바로 그거였던 거예요. 거짓말이 들킬까 봐서요. 저는 그동안 바빠서 못 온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거짓말 때문에 못 온 거였어요. 그날 밤에는 정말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거든요. 화도 나고 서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온갖 감정이 다 섞여서 정리가 안 됐어요. 다음 날 아침 큰딸 미숙이한테 전화했어요. 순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요. 미숙이는 처음에는 믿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사실을 알고 나서는 정말 화를 내더라고요. 자기들은 그동안 순이 때문에 얼마나 기가 죽어서 살았는지 모른다고. 둘째 영숙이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가 맨날 순이 자랑만 해서 자기들은 항상 비교당하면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와서 거짓말이었다니까 더 화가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순이만 편애했다는 걸요. 다른 딸들은 평범하다고 생각하고 순이만 특별하다고 여겼던 거죠. 그 때문에 다른 딸들이 얼마나 서운했을지. 동네 사람들 생각하니까 정말 죽고 싶었어요. 30년 동안 거짓으로 자랑한 게 얼마나 창피한지. 특히 이웃집 박씨 아줌마가 생각났어요. 맨날 자기 아들 자랑할 때마다 저도 순이 자랑으로 맞섰는데 이제 어떻게 그 사람 얼굴을 보죠. 교회도 나가기 싫어졌어요. 권사님들이 얼마나 부러워했는지. 미국에서 의사하는 딸 둔 어머니라고 얼마나 부러워했는데 이제 그분들 앞에 어떻게 서 있어요? 순이는 계속 용서해달라고 했어요. 어머니한테 실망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그랬다고. 처음에는 정말 성공할 수 있을 줄 알았다고. 하지만 저는 쉽게 용서가 안 됐어요. 30년이라는 세월이 너무 길었거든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자랑거리였는데 그게 모두 거짓이었다니. 정말 허무했어요. 그동안 제가 뭘 하고 산 건지, 제 인생이 뭐였는지 모든 게 의미 없게 느껴졌어요.
며칠 동안 순이와 제대로 말도 안 했어요. 보기만 해도 화가 났거든요. 30년 동안 저를 바보로 만든 게 너무 억울했어요. 순이도 눈치를 보면서 조심조심 하더라고요. 그렇게 일주일 정도가 지났을까요? 저는 정말 마음이 복잡했어요. 화도 나고 실망도 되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래도 내 딸인데 하는 마음도 들고, 그렇게 며칠이 더 지났을 때였어요. 밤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는데 순이 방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조용히 가서 들어보니까 순이가 혼자 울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엄청 슬프게 울고 있었어요. 문틈으로 살짝 왔는데 순이가 어릴 때 사진을 들고 있었어요. 가족 사진이었는데 순이가 대학 입학할 때 찍은 사진이었어요. 그때 얼마나 기뻤는지 온 가족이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이었거든요. 순이가 그 사진을 보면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머니한테 죄송하다고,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처음에는 정말 성공해서 자랑스러운 딸이 되려고 했다고. 그 소리를 듣는데 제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순이도 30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패했다는 걸 어머니한테 말하기가 얼마나 어려웠을까, 거짓말을 계속 이어가는 게 얼마나 괴로웠을까, 혼자서 얼마나 외로웠을까 싶었어요. 다음 날 아침에 순이와 제대로 이야기를 했어요. 화를 내는 대신 순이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어요. 순이는 처음에는 말을 못하더니 나중에는 눈물을 흘리면서 모든 걸 다 이야기했어요. 미국 가서 정말 열심히 했다고 하더라고요. 의대 레지던트 과정이 생각보다 너무 어려웠다고, 언어 문제도 있고 문화 차이도 커서 적응하기가 힘들었다고, 결국 중도에 포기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후로는 정말 온가지를 다 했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며칠만 더 있으면 다른 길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갈수록 더 어려워졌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머니한테 실패했다는 말을 차마 못하겠더래요. 순이 말로는 매년 한국에 와서 사실을 말하려고 했다고 해요. 하지만 어머니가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 차마 실망시키기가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거짓말이 점점 더 커져서 돌이킬 수 없게 됐다고. 최근에는 미국에서도 살기가 너무 어려워져서 한국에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더 이상 거짓말을 이어갈 수가 없어서 이제야 사실을 말하게 됐다는 거예요. 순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니까 제 마음도 많이 달라졌어요.
물론 30년 동안 속인 건 잘못된 일이에요. 하지만 순이도 나름대로는 어머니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거였잖아요. 그때 생각해보니까 제가 너무 순이한테만 기대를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 의사가 되라고, 성공하라고, 자랑스러운 딸이 되라고. 그런 부담 때문에 순이가 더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순이한테 말했어요. 이제부터는 거짓말하지 말고 진짜 모습으로 살자고요. 의사가 아니어도 괜찮다고, 성공하지 못해도 괜찮다고. 그냥 건강하게만 살아주면 된다고 했어요. 동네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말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30년 동안 거짓으로 자랑한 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하지만 이제는 진실을 말하기로 했어요. 창피하더라도 거짓말은 더 이상 안 하기로 했어요. 며칠 후에 순이가 한국에 정착하기로 했어요. 미국에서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더 좋았어요. 30년 만에 딸과 함께 살 수 있게 됐으니까요. 큰딸이랑 둘째도 처음에는 화를 내더니 나중에는 이해해 주더라고요. 그래도 가족이니까 서로 도와가며 살자고 했어요. 순이도 이제는 정말 편해 보였어요. 더 이상 거짓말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성공이 뭐가 그렇게 중요했나 싶어요. 자식이 의사든 아니든 돈을 많이 벌든 못 벌든 그냥 건강하게 살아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요? 제가 너무 세상 체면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순이와 함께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순이도 한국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했고요. 비록 화려하지는 않지만 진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자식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저는 이번 일을 통해서 깨달았어요. 자식의 성공보다는 자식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는 걸요. 혹시 비슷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자식에 대한 어떤 기대나 고민이 있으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